안녕하세요, 캠타요 정지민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요 카운티 캠핑카인데요. 2011년식이고요. 제작은 2022년도에 제작한 1년 정도밖에 안 되는 캠핑카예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20만 정도 주행하셨고요. 대형 면허는 필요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4인으로 구조 변경 마친 그런 제품이고요. 외관 먼저 살펴보고 실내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 외관상의 특징은 전면부에는 뭐 특별한 특징은 없는데, 뭐 도색한 지가 1년도 안 됐기 때문에 외관 자체의 기스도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타이어도 한 90% 이상 남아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위쪽에 보시면 태양광 브라켓 앞뒤로 꽉 채워서 달려 있고요. 그리고 어닝, 그 밑에 어닝 등, 어닝 레일 이런 식으로 설치가 됐고요. 이 문도 카라반 도어로 개조돼서 리모컨, 뭐 번호키, 열쇠 이런 식으로 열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그리고 올라가실 때 외부 수전 연결해 가지고 뭐 바닷가 같은 데 갔다 오시면 모래 같은 거 이렇게 털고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넘어가면 전기 쓰는 곳, 전기 충전하는 곳, 물 충전하는 곳 이런 식으로 세 개를 같이 모아 놓으셨어요. 뒤쪽 볼게요. 뒤쪽에서 보시면 위쪽에 후방 카메라 달려 있고 트렁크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닝 텐트는 고객님이 사놓으신 거 1년도 사용 안 하신 거를 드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후방 감지기 되어 있고요. 예, 옆면으로 돌아볼게요. 예, 이쪽 운전석 측면에서 봤을 때도 뭐 특별하게 뭐 이렇게 문제 있는 부분도 없고 외래 이렇게 깔끔합니다. 뭐 오셔서 보시면 뭐 녹 하나 안 올라와 있고 깨끗하게 되어 있어요. 하부 쪽도 이게 11년식이 맞나 싶을 정도로 깨끗해요. 승차 공간 한번 볼게요. 승차 공간은 의자하고 천장 같은 경우 다 가죽 천갈이 하셨고요. 전체적으로 그래도 한 10년 정도 사용하셨기 때문에 뭐 사용감은 좀 있지만 그래도 깨끗한 편입니다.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예, 내부로 들어와 봤는데요. 요 카라반 도어로 개조하셔서 이렇게 모기장도 되어 있게 되어 있고요. 요 신발장 올라오는 계단식으로 되어 있고, 요거 평탄화 시킬 수 있는 나무판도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지금 4인 승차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특별하게 내부에 봤을 때 뭐 오염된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캠핑카 내부를 꾸민 지 1년 정도밖에 안 됐기 때문에 뭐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입니다. 예, 화장실 쪽 한번 살펴볼게요. 화장실 쪽은 위쪽에 환풍구 되어 있고요. 뭐 전체적으로 싹 비워놓은 상태고, 아래쪽에는 샤워기 이런 식으로 배치되어서 넓게 쓸 수 있게끔 한 두 분 정도도 들어가서 씻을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싱크대 쪽 보시면 싱크대 위쪽에 컨트롤 만들어져 있고, 적산계 그리고 뭐 수위 게이지 이런 식으로 배치를 시켰고, 그 아래쪽으로는 수전과 싱크볼 그리고 뭐 수납함, 레일식 수납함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220 전기 쓰는 것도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뒤쪽으로 넘어가서 나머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뒤쪽 공간으로 넘어오면 위쪽에 요 주방 공간까지 상부장이 되어 있고, 반대쪽에는 개방감 때문에 상부장을 설치를 안 했어요. 그리고 침상 반대쪽에는 뒤에까지 연결되는 상부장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양쪽으로 크게 창문 뚫려 있고 모기장 블라인드 기능 다 되는 블라인드들 설치해 놨고요. 뒤쪽도 마찬가지로 블라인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삼면이 뚫려 있기 때문에 뭐 카운티 캠핑카 중에는 개방감이 꽤 괜찮아요. 그리고 올라왔을 때 온수 매트 깔려 있는 거 보니까 베바스토 제품 시공해서 히터, 침상 난방, 바닥 난방 이런 식으로 될 수 있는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제가 지금 요 앉아 있는 요 공간이 메인 침실 공간인데, 뭐 저같이 등치 큰 사람들은 한 3분, 뭐 일반적이신 분들은 한 4분까지도 지칭 가능한 공간이고요. 여기까지 확장시킨다 그러면 4, 5분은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공간이 되고요. 평상시에는 이렇게 열어놓고 쓰다가 뭐 침실 쓸 때는 여기 침대 변환되고요. 식사하실 때는 또 테이블 꽂아서 쓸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요 카운티 캠핑카 같은 경우는 앞쪽 설명 안 드렸네요. 앞쪽에 보시면 전자레인지 위쪽으로 배치되어 있고요. 151리터짜리 냉장고, 인테리어 냉장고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JJRV만의 느낌을 그대로 살린 그런 캠핑카인 것 같습니다. 요 카운티 캠핑카의 옵션 및 판매가를 말씀드리면 인산철 배터리로 600 들어가 있고요. 인버터 3kW, 그리고 주행 한전 60A 들어가 있고요. 태양광은 960, 그리고 청수는 250리터, 오수는 100리터 이런 식으로 옵션 되어 있고, 최종 판매가는 3,700만원 제시하셨습니다. 요 카운티 캠핑카가 뭐 보고 싶거나 관심 있으신 고객님은 캠타요 매장으로 뭐 전화 예약하시고 방문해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곳은 경기도 여주에 위치한 캠타요 매장입니다. 모터홈, 카라반, 트레일러, 트럭 캠퍼까지 다양한 캠핑카가 모여있는 이곳. 캠핑카 제작 전문가가 직접 운영하기에 정확한 안내와 수리가 가능합니다. 캠타요에서는 고객님의 차량을 위탁 판매, 인증 캠핑카 서비스, 캠타요 전국망 구축을 통한 서비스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캠핑카 사고 팔 땐 캠타요와 함께라면 쉬워집니다. 지금까지 캠타요였습니다. 구독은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